안녕하세요. 우키쌤의 수학 중계입니다. 우키쌤과 함께 초등학교 수학 교과서를 쉽고 재미있게 공부해볼까요? 자, 그럼 갑니다. 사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삼각형 네 번째 정삼각형 성질을 알아볼까요? 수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주어진 이 선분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그리고 각도기로 각도를 재어보라고 합니다. 자, 정삼각형이 무엇이었습니까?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았죠. 자, 그러면 보세요. 길이를 봅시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이죠. 자, 이 네 칸인 길이만큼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렸습니다. 그리고 또 네 칸, 예, 여기 있네요. 네 칸 되는 곳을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각 세 각을 한번 각도기로 구해보겠습니다. 자, 각도기 중심을 일치시키고, 자, 영에서부터 어디가 만납니까? 육십 도 만나죠. 따라서 육십 도입니다. 자, 반대쪽에도 일치시켜 보겠습니다. 일치시키고, 오, 어디서 만납니까? 육십 도에서 만나죠. 육십 도입니다. 나머지는 또 몇 도일까요? 바로 세각은 백팔십 도가 되기 때문에 육십 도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옆에도 볼까요? 한 변이 몇 칸입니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입니다.
여섯 칸인 또 한 변을 또 그려볼게요. 그려보면 갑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또 한 변을 그려주면 됩니다. 자, 이 세 각도 우리 친구들이 각도기로 한번
모두 다 육십 도가 나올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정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는 모두 같습니다. 육십 도로 같습니다. 이 번 각도기와 자를 사용해서 정삼각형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자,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고 그리고 세 각의 크기가 모두 육십 도로 같았죠. 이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정삼각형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나와 있습니다. 몇 센티미터인지 확인해 볼까요? 자, 길이를 재어보니까 삼 점 오 센티미터네요. 자, 그러면 삼 점 오 센티미터인 예, 길이를 또 구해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각도기를 먼저 써서 육십 도가 되는 선분을 또 한 변을 그려야 되죠. 자, 육십 도 갑니다. 이게 있죠. 자, 육십 도 되는 부분에 점을 찍고 나서 자를 대고 그려주는 것입니다. 이때 그려주는데 자를 써야 돼요. 왜냐? 몇 센치를 그어야 됩니까? 바로 삼 점 오 센티미터를 그어야 됩니다. 자, 만났던 부분을, 자, 이동을 잠깐 시킬게요. 만났던 부분을, 자, 점을 일치시켰습니다. 이렇게 일치시키고 나서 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 여기다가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 찍어주고 나서 이어주면 되겠죠. 빠바밤. 그리고 나머지도 오, 삼 점 오가 되는지 또 확인해 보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자를 대고 확인을 하면 빠밤 삼 점 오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한쪽에 육십 도인 각을 잡아서 삼 점 오 센티미터만큼 점을 찍고 나머지 한 변을 이어주니까 정삼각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각도, 각도기를 재어보면 육십 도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네, 길이를 재어보는 거예요. 자, 길이를 재어보니까 몇 센티미터입니까? 오 센티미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오 센티미터가 나왔으니까, 자, 오 센티미터 되는 또, 예, 두 변을 그려야 되겠죠. 또 그릴 때 어떻게 됩니까? 한 변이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고 나머지 이제 각도를 맞춰야 되겠죠. 자, 한 각이 몇 도죠? 정삼각형은 바로 육십 도입니다. 이거는 우리 친구도 꼭 기억을 하세요. 자, 육십 도 찾아볼까요? 육십 도 갑니다. 자, 여기 있네요. 자, 이 점입니다. 이 점 찍었죠? 자, 그렇다면 이 점을 이어서 선분을 그려주는데 바로 몇 센치 되는 오 센티미터가 되는 선분을 그려주는 겁니다. 자, 오 센티미터 갑니다. 짜잔, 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도 선분을 이어주면 오 센티미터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이게 오 센티미터였고 오 센티미터였고 오 센티미터였습니다. 나머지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인 것을 우리가 확인해 봤습니다. 삼 번입니다. 다음 도형은 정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이 도형이요. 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쓰세요. 자, 정삼각형은 기억납니까? 세 각이 모두 같았고 몇 도였습니까? 육십 도였습니다.
오, 깜짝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건 분수의 덧셈과 뺄셈을 할 수 있냐죠. 자, 분수와 자연수를 덧셈할 때 자연수 부분끼리 더한다고 했죠. 더하면 오와 나머지 분수를 써주면 됩니다. 다음 삼과 일을 더하면 얼마입니까? 사와 칠분의 오가 됩니다. 세 번째, 삼 빼기 이와 칠분의 이네요. 자, 뺄셈이니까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끼리 빼야 되는데, 오, 칠분의 이 앞에 뺄 게 없죠, 분수가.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죠? 삼을 이와 칠분의 칠로 바꿔주는 거죠. 그리고 이와 칠분의 이를 빼주면 이에서 이를 빼면 없죠. 칠분의 칠에서 칠분의 이를 빼면 칠분의 오가 됩니다. 자, 다음은 사에서 이를 빼면 이고 오분의 이에서 빼기 없죠. 그럼 그대로 오분의 이가 됩니다. 사 번입니다. 세 삼각형의 같은 점과 다른 점을 써보는 겁니다. 자, 이 세 삼각형을 한번 보세요. 눈으로 보세요. 오, 세 삼각형 다 무슨 삼각형 같아요? 그렇죠. 바로 정삼각형입니다. 오, 그런데 크기가 다 다르죠. 바로 한 변의 길이가 다릅니다. 여기서 다른 점은 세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서로 달라요. 하지만 같은 점은 무엇이냐? 바로 예, 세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는 모두 같고 바로 육십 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같은 점과 다른 점을 살펴봤습니다. 오 번 보기와 같이 정삼각형 이용해서 모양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 노란색 이 네모 안에 점들이 많죠. 자, 정삼각형을 이용해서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자, 이런 정삼각형 모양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친구들과 한번 비교를 해 보세요.